검은 장미단 모두가
포식자 있어요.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고독한 전투를 거쳐서 삶은 단련되는 법.
저쪽에 왔을까? 여기, 여기 같이 와주세요.
크기도 다양한 내 친구들, 총알 맛 좀 보실까?
이 싸움은 오직 나 혼자서만 끝낼 수 있어. 용서하라고?
아지르님, 저 좀만, 좀만 천천히.
웃기지 마.
음.
어, 정말 일 대 삼 해가지고.
저 늑대 먹고 갈게요.
네.
지켜줄 거야. 난 살아남았어. 선생님도 아무지만
딴데 풀 스택 저거 뺄 수 있나?
제가
나 가. 제 데드라인 넘었다, 데드라인 넘었다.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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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지금, 지금.
친구 같은 건 당연한 법.
이거 와드. 나이스.
비스테인 물약이었구나.
사람들을 배신하느니 규칙을 어기고 말지. 예외는 없는 법.
됐다.
사람들은 거짓말을 해. 하지만 강철은 언제나 한결같지.
미드 미아예요.
퍼스트 블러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나이스, 나이스.
내 앞길을 막으면 처참한 죽음뿐이지. 처참한 장미란 내가 많은 녹서스는 다 알아. 난 희생된 친구들을 위해 싸운다.
애들 장난 같은 칼싸움 그만하고 총으로 놀아볼까?
그냥 싸우기도 하고.
<laughs>
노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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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플.
강철과 강철이 부딪히면 굉음이
바로 바로 와주셨어야 되는데.
잊을 뻔했어. 세상에서 제일 행복한 게 뭐야?
아, 이 형 라인 살벌하게 하네.
이거 bottom 한번 가볼게요.
녹서스는 자신들의 영웅이라는 착각에 빠져.
Bottom 천천히. Bottom 지금도 체력 관리. 누누 여기 있다.
실력은
나이스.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어.
풀 나이스 풀.
빵점 풀 맞추세요.
오케이, 미드 확인.
여자의 맛있네. 좋아? 녹서스가 꺾일 때까지 들어줘.
총은 그냥 폼일 뿐이야.
아지름 천천히 천천히 나 가는 중.
내가 쓰기 전까진 말이지.
오, 되게 잘하는데?
한심한
아아아아. 나이스. 땄다 땄다. 밥 해봤어 밥 해봤어. 나이스.
누구도 건드릴 수 없는 강한 심장으로.
뭐야? 떡락인데? <laughs>
전장의 지배자.
뭐야오.
나 빼요, 나 빼.
누구도 마음에 들이지 마.
왜, 왜, 왜?
라떼야.
절대로.
어, 라떼야? 뭐야, 왜 속박이 안 걸리냐, 저기?
슬로우?
아, 한 대만!
평타, 평타.
한 대만! 아, 씨.
어우, 진짜, 어.
철마술이라고 해.
생겼어.
금속으로 그린 마법이지.
미안해. 누누 있다? 누누 있다?
그 말해.
아니, 누누 레드 먹는다? 조심해라. 아이, 뭐야, 이거.
라인 밀어, 라인 밀어.
사람을 믿으려면
누누 올 것 같은데, 레드 먹.
그냥, 그냥 해, 그냥 해.
그냥 해?
어.
아,
레 어디가, 레 어디가, 레 어디가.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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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미아야. 빵태 미야.
괜찮아, 괜찮아. 지금 빨리 끝내, 빨리 끝내.
아, 나이스.
됐어, 됐어. 이득, 이득.
빵 태웠다. 빼야 돼. 이거 나 빼야 돼.
나, 나 못 빼, 나 못 빼, 못 빼. 천천히 해줘. 나 못 빼, 나 못 빼.
아, 못 잡아, 못 잡아.
정말 뛰어난 능력을 낳는다.
이거 공평?
모르겠어.
웃기고 있네.
아이고, 나 죽었는데?
이 인장은 나에겐 족쇄야.
만화가
망할 인장 같으니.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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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서브 비례댐 아니야?
응?
비례 데미지 아니야?
뭐가? 궁? 아니야, 이거. 맞네.
이거 지리 형 이거 와줘야, 와줘야겠는데?
대상이 이런 체력에?
어, 비례 데미지.
근데 이런 체력이자 왜 자꾸 침뱉어 그래?
건드리기만 해.
<laughs>
싹 날려버릴 테니까.
무기.
어이. 근데 대상이잖아. 내가 아니잖아.
형이
됐어, 됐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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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이거 뭐, 몸 대줘야지, 몸 대줘야지, 눈은 지금.
어,
대성이?
어.
내가 먹었어.
나이스.
아까 그거 안 쓰기로 했었어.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내 뒤를 봐준 거야?
그래.
아닌다면 날 무기로 만들었지. 그래, 어떠냐?
근데 어,
아니, 징크스가 티어가 많이 올라가지고 좋다니까.
좀 많이 오르면
티어가 일 티어. 어, 그렇지.
보니까 올라가.
럭스 똥챔이잖아. 럭스 오 티어잖아. 아, 럭스 사 티어인가?
오 초야.
그러니까 안 좋잖아.
지에 불과해.
이 새끼 스킬 막 날리네. 정신 안.
너도 막 날리.
<laughs> 아이, 아이, 내가 더 심한데.
미니언 맞추.
적을 처치했습니다.
누구도 마음을 걸지 마.
그건 아니.
절대로 안 돼.
그건 아니.
뭐가? 뭐가 아니?
그건 아니. 하지.
카이스 구 됐어.
아, 빵태가 아직 앞에.
어.
이 인장은 나에겐 족쇄야.
어, 이걸 맞추네.
인장 같은.
이었어. 빵태가 궁 쓸 수 있어요. 빵태 미아예요. 다들 조심해요. 어, 아깝다. 힐 썼는데? 뭐냐? 얘네 왜 이러냐?
현재 빼. 스킬 다 빠졌잖아, 빼.
아, 뭐 오구나.
빼빼빼빼빼.
어, 저도 하자 했는데. 까비. 어, 땄다. 나이스.
그게 다 되게 왜?
몰라. 오, 나이스. 좋은데, 여러분? 나쁘지 않은데? 아, 근데 렐이 이게 좀, 얘를 해도 지금 일 tier여가지고. 음, 나쁘지 않아.
실제로 두 명이서 게임
응?
로밍으로 보려하네.
일 tier 두 명이야, 이게. Bottom.
되는 게 그 맛인지 피맛인지
걔네 쓰레기야. <laughs> 상대 쓰레기.
왜
녹서스 자신들이 영웅이라는 착각에 빠져있지.
남이, 남이 사 tier인가 오 tier인가? 어? 빵 tier였잖아. 삼 대 이는 못 이기지. 남이 지금 오 tier야.
두 명이
빵태 계속 고생.
이지, 이지, 이지. 그러지. mid 빵대 nerf돼.
빵태 풀 생겼어요 지금. 이제 생겼어 이제.
난 희생된 친구들을 위해 싸우지.
Bottom 한번 볼게요.
그냥 싸우기도 어렵고.
어, 평타가 안 나.
이들 갔어.
사람들을 배신하면 규칙을 어기고 말지. 예외는 있는 법.
아, 이즈가 mid 가버렸네. 일단 궁 쓸게요, bottom에. 안 보이는데?
얘, 얘네 뭐지? 왜 mid 다 같이.
Mid <laughs>
내려.
뭐지?
건드리기만 해.
남이
딱 날려버릴 테니까.
남이, 남이 볼까요, 그냥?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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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남이 보죠.
난 혼자
아니, 아니야.
빨리 끝내, 거기.
아, 이거 큰일 났다, 이거.
빨리 끝내야 돼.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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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아, 못 나와, 못 나와, 못 나와.
어, 살았다. 나, 아이고 까비. 어, 이거.
생만이 뛰어난 능력을 남겨.
아, 이거 이러 안 될 것 같은데.
라
장미단은 친구들의 내 안에
오, 나이스.
이게 어디? 어디?
뭐라는지 안 들려.
바로
누구도 건드릴 수 없는
아, 여기 있네. 아.
이거 티텔 볼게요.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넥서스가 꺾일 때까지
그 다
아, 텔 좀만 더 빨리 갔어. 빨리 쳤는데.
영 오 초.
용 시야 같이 잡아줘. 지금 지금 와야 돼.
미드 미아요, 미드 미아.
럼블 없을 때. 럼블 없을 때 지금 잡자. 시야만 잡는 거야. 시야만. 안 먹어 안 먹어.
그래서 이거.
천천히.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아, 싸워도 돼. 나이스.
내가 믿어볼 만하겠어.
다음 얘.
눈, 눈, <laughs> 눈 어떻게 야.
뭐야? 뼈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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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뼈풀. 나이스. 뭐 오는데?
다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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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다음 다음 이즈 다음 이즈
예예예. 일로 와 이씨. 어딨어?
위로 위로.
나 이거 라인 밀게.
미드 럼블.
까비다. 아, 까비.
아, 아깝다.
혀끝을 감도는 게 금속 맛인지 피 맛인지 모르.
판테온 나왔어요, 판테온.
오케이 확인. 빼 뺄게요.
딱한 엄마만 빼고
어, 잡겠는데?
뭐야 이거?
내려오면 잔다. 아.
아, 까비. 어, 여기
내려온다 내려온다.
어, 온대?
여기 갔는데? 어, 이상한데 살짝.
어?
역시 저 친구
어? 까비.
미래를 버리지. 역, 역시 대성이.
아, 한 입 먹고 싶었는데.
바로 죽음뿐이지.
<laughs> 에.
아 집.
희망이요?
아, 대성이가 희망이야.
아지르님 이제 블루 드세요. 블루.
에.
아, 근데 킬을 너무 못 먹었어.
갑옷이 날 나머진 창에 맡기면
자?
아, 일가.
먹으면은 도현이가
총을 세 개쯤 들고 다니면 사과할 필요가 없어진다고.
철마술이라고 해. 금속으로 부리는 마법이지. 오직 나 혼자서만 끝낼 수 있어.
빵태 옆에? 어이구.
싸우는 거야.
넣어야 돼. <laughs>
영준이 형.
안 좋은데 이거? 아, 나쁘지 않아. 와, 이거를 전멸 써버리네. 됐다 했어. 아, 근데 이겼어 게임. 게임 이겼어. 아깝다.
정말 뛰어난 능력을 낳는다.
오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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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버.
모두 전부 다 구해주고 말 거야.
주인이가 죽었다.
전령 타이밍이긴 한데.
집에 갈 것 같아. 뭐가 안 되겠다는데.
뼈는 부서지고 거짓말이고.
어, 안 될 것 같아. 될까?
강한 언제나 한결같지.
그만 그만 그만. 여기 와드. 여기 와드 여기 와드.
왕자인간이 내게 한 만행들? 녹서스도 다 알았어.
럼블 집 갔다. 이거 먹자.
저 텔 있어요.
확인. 미드 압박해줘야 돼. 지금 미드 압박해야 돼.
아,
렐, 렐, 렐 가고 렐 가고.
아, 될 것 같은데. 얘네 용시야 잡. 아지레 조심해요.
바꿔버린다.
아이고.
우, 재미없다.
꽤 오래 버티긴 하는데 나쁘지 않네.
기억.
아, 까비.
저걸 잡아주네.
밤 열 시 이후 미성년자는 사용할 수 없습니다.
빼야겠다. 상태 궁 쓴다.
용 가줘, 용.
청소년 여러분은 사용을 종료하시고 귀가해 주십시오.
어, 그렇죠. 오호, 나이스.
오, 어, 근데.
Nice, nice, nice. 오호, good.
오, 나이스.
용 가줘, 용 가줘, 용 가줘.
우야오.
고마워.
우야오.
건드리기만 해. 딱 날려버릴 테니.
우아요.
어, 예.
뭐야, 영 치고 있었는데? 반전이잖아.
어, 대, deal stop, deal stop. 여기, 여기.
오호.
나이스.
이제 나 잡을란다. 에이, 잡아봐라.
방심한 기억 따위.
우야오.
판테 블루.
조심해 지켜줄 거야.
뭐야, 이제 공 이상하게. 다 갔어요? 아이고. 아니, 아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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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아이고, 물리면 안 돼. 싸우면, 이거 싸우면 지는디, 지는디.
아니야, 물렸어, 물렸어, 물렸어.
딜러, 딜러 다 없어.
물려가지고 어쩔 수 없어. 이거 너 top 밀어, 계속. 그러니까 나 미드 밀 거고 그냥. 아.
저 끝에 감겨있는 마지막 친구는 모르겠네. 기숙학교 친구들은 아직 살아있어. 모두 찾아내서 전부 다 구해주고 말 거야.
네.
녹서스는 자신들이 영웅이라는 착각에 빠져있지.
내일 가냐?
이거 굳이 이쪽에 시야 잡을 필요 없어. 빼 빼 빼. 시야 잡을 필요 없어. 아이고 이거 싸움 거나? 나이스. 천천히. 럼블 여기 텔. 빼 빼. 바로 가자. 바로 가자. 빼 빼 빼 빼. 세 명 죽었잖아. 바로 가자 이거. 바로 뚫자.
이지템 이거 아닌데. 에. <laughs> 에 이지템 이거 아닌데. 정수야 타자 가야 돼. 그리고 이제 템을 드락사러 가야 돼. 신화템을. 잘못 갔어.
오직 희생만 뛰어난 능력이다.
일로 와 이씨. 어허 전멸 썼다.
누구 누구 누구.
나미 나미 나미.
확인.
나이스.
이 싸움은 오직 나 혼자서만 끝낼 수 있어.
나.
아, 솔, 근데 솔직히 저거 맞아도 되거든? 맞기가 싫어가지고.
신뢰는 그저 사치에 불과해.
음.
나이스.
뭘 또 기다려야 돼? 싸우자고!
캐리야.
아.
빵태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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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 빵태원 궁. 빵태원 궁 썼다.
네.
날 괴롭힌 놈들은 다 처치했어. 엄마만 뜻.
영 삼십 초?
아, 나 집가서 템, 템 사고 올게.
사용이야.
템 사고 올게. 한 틱 빼자. 한 틱 빼자. 한 틱 빼자.
아, 저 가져야겠는데. 어, 잡았다. 나이스.
나이스. 빼 빼 빼 빼. 여기 사용 먹고 끝내자.
싫어.
검은 장미다.
일로 오는데?
뒤에 누누 봐.
애들 장난 같은
나 혼자 먹어도 돼. 그냥 누누 봐줘. 누누 봐줘. 누누 잡아.
제가 거기 떨굴게.
오케이. 누누 잡아먹기 있어가지고. 이 와드 지워주고 와드. 뺏어 먹게. 뺏어 뺏어 뺏어. 빼 빼 빼 빼 빼.
그대로?
예, 나이스 사용.
내게 한 많은
게임 끝났어 이거. 어 너무 혼자인데?
나이스.
아, 미드
천천히
어.
속으로 좁힐려 했는데.
천천히 농성하자, 농성하자, 농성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타워부터 타워부터 타워부터. 나이스. 타워부터 타워 싸우지 마. 안 싸워도 돼. 안 싸워도 돼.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안 싸워도 돼, 안 싸워도 돼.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뭘 해도 이겨 이거.
나이스.
오케이 역시.
억제기 가자, 억제기. 나이스.
에? <laughs>
승복. 아, 좋네요.